고생코아 안녕하세요. 클레이튼 많이 들어보셨죠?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카카오 코인이죠. 이 코인은 카카오의 자회사인 그라운드 X에서 만든 코인입니다. 실제로 그라운드 X 홈페이지에는 with 카카오라는 문구와 클레이튼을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그럼 이 클레이튼이라는 코인은 무엇이냐? 이더리움과 같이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플랫폼 역할을 하며 클레이튼 기반의 dApp을 만들어낼 수 있는 친구입니다. 지난 엔에프티 영상 기억하시나요? 저희가 소액으로 큰 돈을 벌었다고 안내드린 도지 사운드 클럽이라는 클레이튼 기반 엔에프티 collectible은 초창기 팔 클레이튼의 minting이 되었고 이후 삼천 클레이튼 이상 갔었습니다. 또한 클레이튼 기반의 DeFi, 엔에프티 게임 등등이 최근 출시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클레이튼 기반의 코인들은 어떻게 구매해야 할까요? 우리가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들을 살 때 중앙화 거래소에서 살 수도 있지만 덱스, 즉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스왑 형태로의 구매도 가능합니다. 스왑이 생소하실 수 있으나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평소에 화폐라는 것을 통해 물건을 사고 파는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. 클레이튼을 다른 코인으로 바꾸는 것이죠. 오늘 소개할 코인은요, 다나와 쿠팡과 같이 꿀 쇼핑을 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한 클레이튼 기반의 코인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게 가격을 비교해주는 스왑 스캐너입니다. 스왑 스캐너는 클레이튼 네트워크 내에서 최대 사용자를 보유하는 덱스 거래소가 되겠다는 목표를 갖고 나온 프로젝트입니다. 최근 클레이튼 기반 서비스들 중 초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옥션 스왑과 엔에프티 판매를 하고 초반 이자율이 높은 것처럼 만든 후 실제 토큰 매트릭스의 부실로 빠르게 사양한 서비스들도 있지만 스왑 스캐너는 고도화된 토큰 매트릭스와 buyback 그리고 소각 구조를 통해 지속 가능한 서비스 모델을 지향합니다. 스왑 스캐너의 특징은 덱스 aggregator가 되겠다는 것입니다. 뭐 클레이 스왑, 유에프오 스왑, 디파이닉스 등과 같은 모든 클레이튼 기반의 덱스를 연동하여 일조 규모의 유동성을 한 번에 자체 엔진으로 최저가 스왑을 할 수 있게 만든 프로젝트입니다. 참고로 클레이튼 기반의 토큰 스왑 시장은 조사 결과 월 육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. 다른 덱스와 다르게 스왑 스캐너 플랫폼에서 플랫폼 매칭을 할 수 있으니 육조 원의 거래량을 스왑 스캐너에서 다 가져온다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이걸 이더리움 네트워크랑 비교해보자면요, 업비트에 상장한 일 인치 네트워크나 카우스왑 같은 덱스 aggregator의 성공 사례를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럼 스왑스캐너의 강점은 무엇일까요? 최근 클레이튼 기반의 블루웨일 프로토콜을 통해 빠르고 싸게 토큰 swap을 했었으나 스왑스캐너는 그보다 더 저렴하게 swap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이는 토큰 분할 엔진의 고도화와 빠른 경로의 탐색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스왑스캐너는 가격 변화의 주기도 일 초이고 블루웨일 프로토콜은 십 초 정도입니다. 블루웨일 프로토콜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같은 백 개의 케이더블유비티씨에서 케이유에스디티로 swap했을 때 왼쪽이 블루웨일이고요. 오른쪽이 스왑스캐너인데, 자, 뭐 개수의 차이 보이시죠? 애초에 swap 물량이 말도 안 되게 크기는 하지만 이론적으로 약 삼억 원의 비용을 swap에서만 아낄 수 있는 겁니다. 이렇듯 최적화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스왑 스캐너이기 때문에 수수료 정책도 스왑 스캐너에서 아낀 금액의 삼십 퍼센트로 책정한다고 합니다. 다른 덱스들보다 저렴한 수수료 구조겠죠. 심지어 이 중에 오십 퍼센트는 스캐너 토큰으로 swap만 해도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어떻게 이렇게 다른 덱스와 차이가 많이 날까요? 유동성이 스왑 스캐너가 압도적으로 높은 영향도 있지만 스왑스캐너 팀에서 개발한 내비게이터의 덱스, 토큰 분할 라우팅 성능 때문입니다. 실제로 이제 백 케이 이더리움을 케이유에스디티로 swap할 때 이미지와 같은 경로를 거치게 됩니다. 이 모든 게 일 초 안에 수행되는 작업이라고 하니까 엄청나죠. 덱스별 가격 비교가 아닌 아예 새로운 가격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. 스왑스캐너 토큰은 launchpad 기간 동안 클레이튼 기반의 토큰을 스왑 스캐너에서 swap만 하더라도 리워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buyback 및 소각 시스템도 도입한다고 하니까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왑 스캐너는 presale을 한다고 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presale을 하고요. 현재 presale 토큰은 가격 대비 덱스 상장 토큰 가격에 presale보다 비싸게 시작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다만 이것은 실제 상장 후 덱스 거래의 swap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고 파는 사람이 많을수록 가격은 내려가기에 쉽게 언급드리기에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서비스 오픈 시 실제 클레이튼 덱스를 이용하시던 분들은 스왑 스캐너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presale에 참여자도 많고 경쟁률도 다소 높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점점 코인 생태계는 커져가고 있습니다. 클레이튼계의 일 인치 네트워크가 되어 강력한 힘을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 스왑 스캐너가 되길 바라면서 코인 생존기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. 쭉.